네.
시작할까요?
대표님 시작해주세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고운잣나무숲 농원 대표 지인입니다. 어, 고운잣나무숲 농원은 지금 백엽차를 판매하고 있는데, 백엽차는 솔잎 종류인 잣나무 잎으로 만든 우리나라 전통 약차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잣 열매 보이시죠? 그죠? 잣 열매가 열리는 이제 잣나무 잎으로 만든 차입니다. 그, 아, 대표적인 건강차입니다. 모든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고, 그리고 건강을 선물하도록 이렇게 선물 포장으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백엽차를 왜 마셔야 하는가? 이 백엽차에는 피톤치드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피톤치드 그러면은 이제 편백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실제 잣나무의 그 편백보다도 피톤치드가 두 배 정도 많이 발산되고, 백엽차를 마시는 사람들의 리뷰를 보면은 피톤치드 향이 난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엽차는 잣나무 잎을 백 퍼센트 사용하기 때문에 카페인, 첨가물, 방부제 전혀 없습니다.
지금 솔잎 종류지만은 솔잎보다도 유효한 성분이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솔잎에 정유 성분이 있는데 정유 성분이 지금 잣나무 잎은 두 배 정도 더 많고요. 이 정유 성분은, 어, 머리를 맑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펙틴, 탄닌, 루틴 이런 것들이 혈관에 좋은 항산화 물질인데 이런 것들도 역시 솔잎이 잔, 솔잎보다는 잣나무 잎의 두 배 정도 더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세한 거는, 어, 네이버 검색에 잣나무 잎 효능 어, 검색을 해보시면은 여러분이, 어, 좋은 정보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차는, 어, 이제 유통기한 이 년입니다. 사실 이 년이지만은 백 퍼센트 건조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거의 이 년 이상도, 어, 사실은 지나도 먹을 수가 있고, 그렇지만 지금 백엽차는 특유의 향과 맛이 있습니다. 이 솔잎차 종류이기 때문에 약간 솔향도 나고요. 그리고 이제 자세 원물이 지금 나오기 때문에 무슨 자세 달콤한 맛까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과 맛은 삼 개월까지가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 경험을 해보니까. 그래서 백엽차 같은 향미의 특징을 보면은 솔향이 나고, 그리고 이제 자세 달콤한 맛까지 납니다. 솔잎차는 약간 솔향이 나고 씁쓸한 맛인데 백엽차는 자세 달콤한 맛까지 이제 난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게 침엽수 침출차에서 우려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렇지만은 한 번만에 다 우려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우려나기 때문에 최소, 어, 두 번이나 세 번 계속 우려서 이제 마실 수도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백엽차의 원물인 잣나무 잎은 경상북도 의성군에 있는 고운사 인근의 청정지역에서 직접 한 만여 그루의 삼십 년산 잣나무 잎을 기르고 있는데 그 잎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제 고운사 들어가는 입구에, 어, 흙길과 그 다음에 이제 천연 송림 숲길이 보이시죠, 그죠? 정말 공기가 맑고 그 다음에 이제 오염이 일도 없다는 숲의 기운이 가득하다는 그런 기운이 많이 느껴지는데, 그러한 곳에서 이 잣나무 잎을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브랜드는 두 가지를 씁니다. 김복자 백엽차하고 그리고 고운 잣나무 농원의 고운 백엽차. 브랜드 두 가지 쓰는 이유는 그 쿠팡에 그 아이템 위너 시스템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이템 위너 때문에 동일한 제품으로 이제 취급을 받지 않도록 다양한 브랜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두 가지 쓰는데 나중에 그 파워 셀러 분들이 더 많은 제품을 팔면은, 어, 더 많은 어떤 제품 이름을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계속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고운 백엽차는, 어, 경상북도 구미에 있는, 어, 티백 전문 제조 회사에 이제 오이엠을 맡겨서 지금 판매, 아, 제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해썹 인증을 받아서 이제 위생적인 환경에서 이제 제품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티백이 이제 삼각 티백입니다. 삼각 티백인데 이 티백이 일본 후생성에서 인증받은 삼각 부직포 티백망입니다. 일반 그 망사 같은 티백망보다 인체에 해도 끼치지 않고 인체의 안전을 정말 최고로 보장할 수 있는 티백망입니다. 그리고 만드는 과정에서 물론 항균, 제습, 파절, 특허 기법으로 이제 로스팅을 해서 이제 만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백엽차, 잣나무 잎차의 특유의 맛과 향을 더욱 지금 풍부하게 지금 가지고 더 풍부한 맛을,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백엽차를 이제 음용하는 방법이 정말 중요한데, 어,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번 끓일 때 그 잣나무 잎에 좋은 성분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잣나무 잎에 좋은 성분이 뭐냐? 최고 좋은 건 일단 항산화 물질이 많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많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균, 항염의 어떤 물질이 많고, 그래서 한번 끓여주면은 좋은 성분이 가장 많이 우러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수기 뜨거운 물로 우리면은 향이 좋습니다. 향이. 어떤 솔향이 좋고, 그리고 자세 달콤한 향도 잘 우러나고, 그리고, 어, 이제 찬물로도 이제 우려 마실 수 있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그죠? 걸리지만은 약간 청량한 솔향이 잘 살아납니다. 이 백엽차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가 지금 최초로 만든 차입니다. 어떤 지금 제조자도 없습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제조자고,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들에게 이제 좋은 조건으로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백엽차 원물인 잣나무 잎의 효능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백엽차 원물, 잣나무 잎의 효능. 논문과 특허 자료가 의외로 정말 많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지금 첫 번째는 잣나무 잎의 항당뇨 성분에 관한 특허 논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뇨에 좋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잣나무 잎의 주름 개선, 미백 효과. 그리고 또 잣나무 잎 주름 개선 생리 활성 효과. 잣나무 잎에 항산화 물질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런 논문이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잣나무 잎의 구강 항균 소취 효과 논문이 있는데, 구강 항균 항염 효과는 주위에서 지금 많이 입소문을 타고 있는데, 치아나 잇몸이 좋지 않을 때 이 차를 마시면은 치아 잇몸이 좋아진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실제 다른 뭐 콜라나 여러 음료는 사실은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 치아에 좋지 않, 않지만 이 차는 마시면 마실수록 어떤 우리의 구강의 어떤 건강을 잘 지켜주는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혈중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이제 강화시켜주는 논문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어, 혈중의 콜레스테롤이 이제 많은 게 우리 현대인의 가장 큰 음식을 먹는 취약점인데 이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잣나무 잎의 간보호 숙취 효과, 이거는, 어, 얼마 전에 이제 경희대학교에서 나온 건데, 잣나무 잎에 간을 보호하는 물질이 있고 이제 숙취의 효과가 있다. 그래서 숙취의 효과가 있어서 실제로 어떤 술을 마실 때 이 차를 섞어 마시거나 소주에, 아니면 술 마시고 난 다음에 이 차를 마시면은 숙취가 확실히 좋아진다는, 어, 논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잣나무 잎은 항균 항염 효과하고 역시 연속되는 장면인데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잣나무 잎이 비만을 억제하는 효능도 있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잣나무 잎 항염 효과, 잣나무의 항균 항산화 논문, 그리고 어느 한의학 그 박사분이 이제 티비에 나와서 설명한 부분인데, 잣나무 잎에는 지금 머리를 맑게 하는 정유 성분이 솔잎의 두 배다. 그러니까 솔잎보다 좋은 성분이 더 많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잣나무 잎에는 혈관에 좋은 루틴 성분이 역시 솔잎의 한 두 배 정도 된다. 그 솔잎과 유효한 성분이 비슷한데 솔잎보다 또 좋은 성분이 더 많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판매 조건을 이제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아니면 쿠팡에서 몇몇의 지금 셀러분들이 잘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공급 가격은 지금, 어, 따로 화면 띄우지 않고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백엽차 일 점 오 그램 서른 개 백엽차 한 통이 만 삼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그램 스물다섯 개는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일 점 오 그램 이십 개는 만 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그 위탁을 하시면은 이제 판매가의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입을 하시면은 판매가의 오십 퍼센트. 보통 전부 다 보면은 부가세가 이제 미포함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에게 이제 드릴 수 있는 좋은 소식은 뭐냐면은 부가세는 포함입니다. 포함해서 이제 판매가의 위탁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입은 판매가의 오십 퍼센트. 부가세를 포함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이제 농업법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가세를 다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환급받는 혜택을 이제 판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 제공 가능합니다. 상세 페이지를 주면은 여러분이 또 여러분 입맛에 맞게끔 상세 페이지 수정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결제 방식은 지금 현재 제 물건을 이제 백엽차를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아, 현재 사실 사입은 없습니다. 초반에 사입을 좀 하다가 물건이 너무 잘 팔리니까 이거를 사입을 하면은 이제 단점이 제가 이제 파는 건데 그러면은 그 컨트롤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든 분들이 사입은 사실 하지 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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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입을 하, 아, 얘기 잘못했습니다. 위탁을 하지 않고 지금은 거의 다가 이제 사입을 합니다. 사입을. 초, 초기에 이제 위탁 판매를 하다가 나중에 전부 다 이제 사입으로 바뀌었는데 지금은 이제 모든 판매자분들이 이제 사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입을 하면은 이제 판매가의 오십 퍼센트 제공이고요. 어, 그 다음에 결제는 그 사입을 하게 되면은, 어, 물건을 제가 이제 공급하면은 그때 즉시 이제 결제를 하면 됩니다. 대신에 반품은 무조건 백 퍼센트 반품입니다. 어떠한 이유든 뭐 어떠한 조건이든 간에 반품을 백 퍼센트 해줍니다. 반품을 백 퍼센트 해주기 때문에 결제는 이제 사입 후에 다음날 곧바로 이제 결제를 지금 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사입 시 최소 엠오큐가 있을까요?
네?
사입 시 최소 엠오큐가 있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 아, 없습니다.
어, 최소 수량이 없다는 말씀이세요?
수량은 상관없습니다. 네네. 최소 수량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팔아보면, 네.
한 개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세요?
네?
한 개도 가능한가요, 그러면?
네, 한 개도 가능합니다. 한 개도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한 개 사입하실 분은 없겠죠. 그죠? 그, 그래서 최소 수량 따로 두지 않습니다.
또 다른 분들 질문 있으실까요?
어, 저 어린 아이들이 먹었을 때는
네.
좀 맛이 좀 달달하다고 했는데 애들이 먹기에는 좀 부담이 없을까 싶어가지고요.
애들 정말 좋아합니다. 지금 여기 제가 사는 집 근처에 태권도 관장이 제가 친한 후배인데 그 이벤트 있을 때 이 차를 이제 선물로 줬는데 이제 애들이 집에서 이제 부모, 부모님하고 이제 같이 이제 마셨는데 그 가족끼리 같이 티타임도 할 수 있고 그 애들도 이제 마지막에 잔맛이 나고 자세 달콤한 맛이 나기 때문에 애들 또 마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사실 저는 애들이 마시기에 가장 좋은 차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애들 같은 경우에는 구강에 문제가 참 많잖아요. 그죠? 치아 부분. 근데 이 차는 치아를 좀 건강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정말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어, 차로 말고 일상에 물처럼 구성을 해도 괜찮은가요?
완전 좋죠. 지금 그렇게 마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거는 침엽수 침출차이기 때문에 서서히 계속, 계속해서 우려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한번 우려 먹고 두 번째, 세 번째 우려 마실 때도 이제 어느 정도 맛과 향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티백을 한 개 넣고 예를 들어 물 한 일 리터 정도 넣고 물처럼 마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우려서 냉장고에 넣, 넣어서 이제 시원하게 드시면은 또 약간 청량감도 더 있고 아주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저희가 우선 이거 예상했던 시간보다 좀 약간 초과가 됐는데요. 어, 저희 지인이 대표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파워셀레데이 참여하신 이 영상은 저희가 녹화된 거는 저희 쇼핑몰대학 티비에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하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